아무것도 없어요.
이것도.
아무것도 안 들어있지? 잘 봤지?
네.
네.
응? 됐지?
또 저기서 네.
없어, 없어.
가위?
에? 가위?
뭐야?
오, 위험해, 되게.
위험해. 가까이 오면 안 돼.
어, 그러니까 위험해. 어, 구슬.
이거 뭐야?
목걸이요.
목걸이요.
목걸이야?
구슬.
구슬이 색깔이 어떻게 되어 있지?
알록달록해요.
알록달록달록 알록달록 있지?
파랑, 빨강, 파랑, 빨강.
이거를 할아버지가 자를 거야 이렇게.
에?
응.
그럼 저게 빠지지.
왜?
자, 할아버지가 자를 거야 이거를.
응.
이거를 할아버지가 자 자른다.
어, 어?
네.
잘랐지?
응.
오, 잘랐어.
잘라가지고
어.
잘랐어요.
네.
네.
잘랐어. 이거 봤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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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을 넣을 거야 안으로. 어?
오, 구슬 다 넣었다.
오, 구슬, 구슬이 들어갔다.
구슬 다 넣었지?
그렇지.
네.
이제 이 구슬을 가지고 할아버지가 뭘 할 거야?
마술.
뭐, 뭘 할 거예요?
이제?
비둘기가 나오나?
응?
아, 구슬이 더 많이 나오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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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는데?
어?
응? 아까 잘하는데?
우와! 우와, 뭐야?
와!